하루 6차례 태화강역에 정차해 울산과 서울을 오가는 KTX 이음 열차. 지난해 울산에서 개통한 지 1년 만에 증편 운행이 결정됐습니다. 서울 청량리역과 태화강역, 부전역을 잇는 노선으로 오는 30일부터 태화강역 정차 횟수는 기존 6번에서 주말 18번, 평일 16번으로 대폭 확대됩니다. 이동시간도 줄어듭니다. 태화강역에서 청량리역까지 소요시간은 기존 3시간 12분에서 최대 2시간 54분까지 줄어 수도권 접근성이 크게 향상될 걸로 예상됩니다. KTX-이음의 태화강역 증편과 함께 이곳 북울산역과 남창역 정차도 확정됐습니다. 정차 횟수는 북울산역이 4번, 남창역이 2번으로 두 역을 번갈아 가면서는 격역 정차가 결정됐습니다. 상대적으로 철도교통 접근성이 열악했던 지역 주민과 지자체는 이번 신규 정차역 지정에 대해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울주군도 국가산단 내 기업의 수도권 접근성이 높아지고 관광산업과 남부권 도시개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걸로 내다봤습니다. 강릉에서 출발해 태화강역을 거쳐 부전역으로 가는 신규 노선도 하루 6차례 운행됩니다. 울산에서 강릉권까지 3시간 10분대로 이동할 수 있어 교통 편의성을 높일 걸로 전망됩니다. 울산이 서울과 부산, 강원권까지 3시간대 생활권으로 연결되면서 지역 발전과 관광 활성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